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환절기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라고. 자, 우리가 어, 외식 인사관리. 자, 우리가 왜 인사관리가 필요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쭉 얘기를 했었는데, 자, 현대사회에서는 이제 같이 일을 하는데 조직에서, 자, 그런 부분에서 특별히 어, 리더의 조건에 따라서 많은 어, 영향력을 나타낸다. 그런 공부를 했고요. 그 다음에 뭐 상담 이런 얘기도 했고, 자, 오늘은 어, 리더의 네, 요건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리더는 자, 구성원의 문제나 갈등 등을 해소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원동력을 제공을 해야 되고, 그렇게 해서 조직이 으쌰으쌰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나타내고, 또 그리고 어, 조직원들에게, 조직 구성원들에게 어떻게 이제 발전할 수 있도록 격려도 좀 해주고요. 또 코치 역할도 좀 해주고, 또 뭐 그렇게 하려면 리더가 뭘 해야 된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제 책임이나 인간적 자질이나 전문적 자질 이런 거, 날리지적인 부분들, 그리고 스킬적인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뭘 해야 된다? 어, 가지고 있어야 된다. 자, 그런 부분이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리더의 기능, 리더는 뭐다? 변화 촉진자다. 자, 상담을 통해서 구성원들을 변화시켜줘야 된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기대하고 있다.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을 심어줄 수 있는 어, 리더의 기능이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어, 행동과학자로서의 리더. 자, 행동과학이라는 부분 좀 어렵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환경에 적응해서 어, 행동으로 배울 수 있게 이제 구성원들을 먼저 독려하고 또 만들어주고 또 의사결정을 해주고 대인관계를 수정하고 확대할 수 있도록, 자, 이런 일에 좀 주력을 해줘야 된다. 자, 그리고 리더는 또 갈등을 중재할 수 있는 어, 그러한 리더의 기능이 있다. 자, 그러면 어, 갈등을 자, 부서 간에 있다면은 그 위에 있는 사람은 이 두 개에 있는 갈등이나 조정, 업무에 대한 사항, 그러면 어떻게 원칙이 있어야 되고 규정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런 것에 입각해서 어, 의견차나 이런 것들을 또 줄여줄 수도 있고, 또 이런 부분들을 이제 갈등의 빈도를 또 재발하면 안 되는 형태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자, 그러한 역할, 예비, 예방적 차원에서의 중재, 뭐, 그 다음에 갈등이 일어났을 때 해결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도 필요하다는 거. 리더의 이제 기능이고 리더가 해야 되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같이 생활하는 사람들에게는 뭐가 주어진다? 책임이 주어지고, 또 그 책임을 맡은 만큼 어, 리더에게는 이제 권한도 어, 주어지겠죠. 그죠? 자, 자, 의사결정을 할 때 뭐 자유의지가 필요하잖아요. 그죠? 자유를 보장해 줘야 된다는 것. 자, 그러면 어, 이러한, 이러한 어, 어떤 결정을 강요를 하면 안 된다는 거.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리더의 이제 책임 중에 하나라는 거. 자, 자, 리더는 이제 같이 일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도움을 주고 또 복지를 증진하고 인격을 존중해 줘야 된다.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제 같이 근무하는 사람들 중에 누가 있나요? 이제 외국인 근로자 이런 사람들한테 이제 막 하대를 한다든지 욕을 한다든지 인격적인 모욕이나 좀 공정하지 못한 그런 부분들은 리더로서 좀 자질이 부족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리고 리더니까 뭘 해야 된다? 상담 같은 걸 하잖아요. 그죠? 관계를 해야 되니까 애로사항이 있다든지 가정적인 문제라든지 개인적인 문제라든지 이런 상담을 받았을 때 뭘 해야 된다? 비밀 유지를 해야 된다. 그런 게 뭐다? 리더의 책임이다. 리더의 책임에 다른 상대방에 대한 비밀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비밀을 유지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면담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기록표에 기록을 하고, 이런 것들은 인사 파일을 넣어서 잠금 장치 있는 곳에 넣어야 되겠죠. 왜? 다른 사람이 보면 개인적인 비밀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어, 문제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개인 동의. 자, 이런 것들은 어떻게 책임인데 리더가 어떻게 이러한 것들을 구성원들과의 관계에서만 활용을 해야지, 그걸 외부로 돌린다든지 그걸 가지고 협박을 삼는다든지 그걸 가지고 약점으로 삼아서 뭐 퇴사를 종용한다든지 이러면 안 된다는 거. 그러면 다른 그 어떤 누구도 그 리더에게 다시는 상담이라든지 애로사항을 털어놓을 수가 없다는 거. 그 애로사항을 들어주고 자기가 해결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개인적이나 아니면 외부로 유출하면 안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자, 자, 그 다음에 책임으로서 상대방에게 상담할 때는 자, 이런 내용으로서 먼저 상담을 한다. 너에 대한 진급 때문에 상담을 한다. 너에 대한 업무 태도에 대해서 상담을 한다. 너에 대한 징계에 대해서 상담한다. 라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구성원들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야 뭐든지 공식적으로 해야 사람들이 어, 인정을 하고 그걸 하지, 비밀리에 이야기하는 이야기해서 결정짓고 그렇게 되면 어, 다른 사람들이 신뢰할 수 없는 그러한 리더가 된다는 거. 책임을 지켜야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리더는 또 구성원들에 대한 문제를 자기가 모르는 분야, 뭐, 자, 애들하고 같이 있는 상황에서는 전문가에 대하, 대해서 초청해서 의견을 듣는다든지 그런 부분을 이제 협조할 수도 있다는 거. 그런 것도 더 잘하기 위해서, 어, 자, 그러한 책임이 이제 주어진다는 거 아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기가 도저히 안 될 때는 전문가에게 위탁을 해서 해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자, 그런 상황에서 상담 과정에서 자, 상담하는 구성원이 타인에게 해- 위해를 가할 수 있고 뭐 범죄나 아니면 문제를 이제 발생시킬 수 있다면은 그 기관의 대표라든지 또 이제 이제 문제 해결을 위한 이야기를 해줄 수는 있는데 복원을 할 수가 있는데 그 당사자가 누구인지 그런 것들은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구성원이 위급한 상황이라면은 리더로서 즉각적으로 행동으로서 또 상황에 맞게끔 위급한 상황을 조치할 수 있는 자, 그러한 응급조치를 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거. 자, 리더는 참 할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해야 되나요? 리더를 뽑을 때 잘 뽑아야 되고, 그 리더는 인격적으로나 아니면 날리지적이나 아니면 기술적인 부분에서 어, 능력을 갖추어야 된다. 자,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리더는 이런 책임감을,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러한 요건을 갖춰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리더는 인간적인 어, 자질이 있어야 된다. 자, 인간적인 이제 성숙이라는 건 뭐예요? 좀 더 포근하고 또 어떻게 본다면은 참 중요한 요인이죠. 그죠? 같이 술도 한 잔 먹고 또 그 다음에 뭐 인성적으로 인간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죠. 인성적으로. 자, 그렇지 못하고 좀 자기 위주, 또 그 다음에 자기 이기주의, 또 그 다음에 뭐 타인과의 갈등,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을 가진 사람을 리더로 만들어 놨을 때 포용한다든지 아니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독선, 자기만의 이익, 자, 이런 이기주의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잘 선택을 해야 되는데, 자, 이런 인격적으로 잘 되어 있는 사람을 또 좀 그거 하기는 힘들죠. 막말로 딱 얘기하면 같이 근무하는데 위에 상부로는 아주 아주 아부를 하고요. 밑에 사람들은 막 공부하는 사람, 자, 이런 사람들은 리더로서 자질이 없죠. 그죠? 자, 그런, 그런 사람들도 있다는 거. 자, 그렇게 되려면 자아의식이 확립돼야 된다. 어느 정도 중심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 어떤 중심? 이제 우리가 이제 개인적으로 정체성도 확립이 되고, 또 그 다음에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고요. 또 그 다음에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확신도 쓰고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방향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자, 그렇게 해야만이 이제 어, 리더로 좀 조건이 되겠죠, 그죠? 자, 두 번째는 좀 원숙한 적응 상태. 자, 좀 원숙해야 된다. 자, 원숙이라는 게 뭐예요? 숙성이 되고 둥글다는 거. 자, 그러니까 위에 사람이나 아래 사람이나 어느 정도 잘 조율을 하고 중간자적인 입장에서 상호 대변을 하면서 조정을 좀 잘해야 되겠죠, 그죠? 자, 이런 부분들 좀 필요하고요. 또 그 다음에 인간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질 수 있어야 된다. 자, 어느 정도 나와 같이 일하는 사람에 대해서 나와 같이 있는 사람들과의 내가 리더지만 봉사를 해줄 수 있고 애로사항도 찾아주고 또 솔선수범해주고 또 봉사도 할 수 있는, 자, 봉사 정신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 좋다. 인간 문제에 대해서 좀 관심 가져주고, 자, 회사 왔는데, 자, 일을 하고 있는데 밑에 부하 직원들이 아주 인상 쓰면서 출근을 한다든지 이럴 때 업무에 대한 바른, 바로 지시하고 야, 이래 이런 게 아니라 무슨 사정이 있는지 물어본다든지 몸이 불편한 건지, 야, 어디가 아프니, 아니면 어디가 무슨 일이 있었니, 아니면 뭐 집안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자, 이런, 이런 리더가 되어야 되겠다는 거. 덕목입니다. 자, 필요한 요건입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사회에 나가면 초년생이지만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일, 이 년 지나면 바로 후배 들어오고 자기가 중간자적인 입장이 되고 리더로서 또 활동을 해야, 해야 될 때 이러한 자질이 필요하다. 왜? 그래야만이 문제가 발견되었을 때 해결도 하고 또 자기가 더욱더 성장하고, 성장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진급도 하고 점점 더 위로 올라가서 더 큰 규모의 조직, 더 큰 규모의 회사를 이끄는 사람이 어, 될 수 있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 사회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런 리더의 덕목에 대해서도 알아야 된다는 거. 자아에 대한 성찰, 자기에 대한 확고한 방향, 그리고 인간관계, 그리고 봉사하는 자, 그러한 부분들, 그러한 자질들을 키워야 된다는 거. 자, 그리고 이 리더는 또 감정을 좀 통제할 수 있어야 된다. 그 얘기는 뭐예요? 자기가 화난다 해서 즉시 즉시 화를 낸다든지, 자기가 슬프다고 해서 구성원들과 같이 있는 데서 슬퍼한다든지, 너무 슬퍼한다든지, 거기에 빠져 있다든지 그러면 안 되겠죠. 슬픔이 있던 어려움이 있던 그것을 극복하고 자기의 감정을 조금 자제할 수 있는, 조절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필요하다는 거 아시겠죠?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리더는 어, 뭐가 필요하다? 이런 감정도 조절할 수 있는 어, 능력을 좀 키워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모델로서 리더가 돼야 된다. 나를 보고 나를 따라가는 자, 그런 이제 뭐가 필요하다? 어, 사람들이 나를 보고 나를 따라하는 그러한 내가 롤 모델이 돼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인격적이든 사람을 대하는 거든, 자, 그런 능력들이, 그런 요건들이 리더로서 필요하다. 자, 그 다음에 리더는 전문가적인 자질을 좀 많이 키워야 되겠다는 거. 자, 전문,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 이제 사람들이 어, 어떻게 할까요? 자, 인정을 하고, 자, 어, 인정을 하고 기댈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예를 들자면은 이제 뭐 인성에 대한 부분들, 자, 전반적으로 좀 아셔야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사회 환경에 대한 지식도 좀 알아야 되겠죠. 뭐 사회복지라든지 아니면 직업 세계라든지, 또 그 다음에 뭐, 뭐, 청소년들이나 아니면 이런 부분 사회 환경에 대해서 뭐 좀 알고 지내고, 이 시사적인 거, 지금 시대가 이렇게 돌아가니까 우리가 음식 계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겨울철이 다가온다든지 아니면 지금 어, 코로나로 인해서 어, 돌아가는 상황이, 사회 환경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가. 지금 사회 환경이 배달로 많이 갔다가 지금 다시 단계가 낮아짐으로 인해서 다시 사람들이 배달 위주에서 일반 식당을 어, 로컬로 찾아가는 그러한 분야들, 다시 코로나가 팬데믹이나 기타 등등 이 차 확장이 일어난다면 어떤 현상, 다시 어, 배달이나 이런 부분으로 복귀될 수 있다는 것. 자, 이런 부분들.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개인적인 평가, 좀 객관적으로 사람들을 살펴보면서 각 개개인에 대한 특성이나 이런 부분들, 개인의 평가를 좀 제대로 할 수 있어야 되겠다. 저 녀석은 이런 부분이 뛰어나고 이 사람은 이런 부분이 뛰어났을 때 이 두 사람을 조합해서 업무를 한다면 훨씬 더 뛰어난다든지 이런 개인적인 평가를 좀 잘할 수 있어야 되겠다. 자, 그 다음에 뭐 이 친구는 이런 분야는 뛰어나지만 이런 분야가 약하기 때문에 이런 분야를 이제 개별적으로 좀 더, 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수 있도록 조언을 해준다든지, 좀 이렇게 되면 사람들에 대해서 리더로서 충분히 조건을 갖춘다고 볼 수 있겠죠. 전문적인. 자, 그리고 뭐 상담에 대한 실습, 이런 스킬들을 좀 키울 수 있도록. 자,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한다? 우리가 지금 만약에 면대면이라면 직접 만나서 여러분들의 상호간의 눈을 보고 또 그 다음에 이름을 불러주고 그 다음에 인사를 하고 그 다음에 대화를 할 때, 대화를 할 때 요약을 해서 paraphrase를 한다든지 reflection, 자, 똑같이 따라서 한다든지 이런 능력들을 자꾸 자꾸 키워주고 듣는 기술, 그리고 말하는 기술, 이런 것들을 통해서 표현하는 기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발전할 수가 있다는 것. 그리고 회의를 진행할 때 각자에 대한 어, 아이디어를 모으는 브레인스토밍 형태, 그리고 그런 것들을 어떤 것을 적용을 할 것인지, 어떤 기준을 가질 것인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어, 좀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전문적인 소양을 가져야 되겠다. 우리가 뭐 예를 들자면은 커피숍 같으면 커피와 관련된 각종 전문적인 소양이라든지, 음식 같은 경우 음식과 관련된 전문적인 소양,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 좀 적용을 한다면 리더로서의 어떤 역할, 리더로서의 자, 자질과 리더로서의 요건, 자, 이런 것들을 갖추고 어, 조직원들과 함께 잘 생활을 할 수가 있다는 거, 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 자, 우리 이제 외식과 관련된 안전 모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점검. 자, 우리가 일을 하는데 그렇게 일을 하는 이유 자체는 무엇이 있는가요? 자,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자, 그리고 인간다운 생활뿐만 아니라 찾아오는 고객이 고객, 고객에게 휴식과 안락과 에너지 보충, 자, 이런 걸 통해서 다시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레스토랑의 임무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안전하게 쉬고 또 그 다음에 휴식을 하려고 에너지 보충을 하기 위해서 오는데 와서 다친다든지 아니면 안전사고가 발생된다면은 또 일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자, 그렇게 되면 어, 문제가 더욱더 심각하게 되겠, 심각하게 되겠지요. 자, 그러면 안전에 대해서, 그만큼 안전은 중요하다는 거, 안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매트는 깨끗하고 안전하고 평평하게 유지되는 것. 자, 이 얘기는 뭐냐면요. 들어오는 입구 쪽에, 입구 쪽에 매트뿐만 아니라 계단이라든지 미끄러운 게 없다든지 아니면, 어, 지저분하다든지, 자, 평평하지 못하다든지 이러면 문제가 되겠죠. 자, 그런 순서적으로 자, 들어온 입구 때부터 자, 안정화되어 있어야 된다. 잘 되어져 있어야 된다. 클린까지 되어져 있어야 되겠다. 자, 들어오는 입구에서 여러분들 음식점 들어가는데 뭐 악취가 난다든지 시궁창 냄새가 난다든지, 자, 이러면 음식 맛이 다 떨어지겠죠. 문을 열었을 때 쾌적한 음식의 향기와 적정한 온도, 그리고 적정한 노이즈 아니면 음악, 이런 것들이 들려야지. 들어가면서부터 청결도 안 돼 있고, 그러면 음식 여기가 청결을 하지 않는데 음식 자체가 어, 청결하지 않을 가능성이 더욱더 높겠죠. 그 다음에 향기롭지 못한 음식, 음식이 오래됐다든지 아니면 상했다든지 이런 냄새가 팍 풍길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청소하는 어, 도구나 보호 장비 같은 게 굉장히 어떻게 돼야 되겠다? 아, 안전하게 청소를 할 수 있도록 기름 같은 걸 튀긴다든지 이런 것 같은 경우 안전이 좀 중요하죠. 자, 서울에 뭐 노점이나 이런 데 살펴봤을 때 기름 튀기시는 분들 막 그냥 튀기고 있어요. 왜? 날씨가 덥다고 이제 팔 같은 거 막 걷어가 하잖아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인데 기름 같은 거 이런 식으로 하면 기름이 튀잖아요. 방울방울이 튀어요. 그러면 이런 걸 반드시 보호장구를 좀 착용하고 해야지, 그렇지 못할 경우 어떤 현상, 지금은 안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피부가 점점 점점 그 튄 자리들이 시커멓게 죽어갑니다. 그런 것들. 자, 그 다음에 주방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지금 신발 같은 거 다 단체로 구매를 해가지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은 앞에 전부 다 뭐가 있다? 보호 보호쇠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칼 같은 게 떨어지더라도 어, 발등이나 이런 데 다치지 않도록 철망으로 막혀져 있습니다. 아시겠죠? 칼이 날카롭잖아요. 그죠? 자, 그런 안전들 주의하시고 근무를 하실 때 어, 그런 안전화 같은 거 딱 신고 근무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미끄러진다든지, 이해가 되시죠? 슬립. 자, 그 다음에 우리 직원들 뿐만 아니라 고객들도 들어오면서부터 뭐 미끄러진다든지 아니면 장비 어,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그런 부분들. 자, 그 다음에 장비 점검. 자, 장비들이 전기에 대한 장비들이 잘못되어서 터진다든지 가스 점검이라든지 아니면 어 아니면 이제 뭐 기계 같은 것들이 이제 뭐 샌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문제가 되겠지요. 자, 그 다음에 소화기 ensure system maintenance. 자, 메인터넌스는 이제 유지를 한다는데 무엇을 유지한다? 기계 장비들을 잘 유지하고, 자, 요즘 같은 경우 소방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만은 어떤 문제들이 발생될 수 있다? 소방시설에서 아, 기름을 가지고 조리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 곳에 불이 붙으면 물을 부으면 아주 큰일 납니다. 소화기를 가지고 하더라도 거의 어, 소화가 안 됩니다. 그거는 공기로만 차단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전용, 기름 전용으로, 자, 여러분들 건축물에 보면 위에서 자, 소화액이 터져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어, 조리하는 곳에서는 조리하고 있는 기름 통 위에서 바로 화재가 나면 적정 온도가 이상이 되면 엔슐이 터져 가지고 화재를 진압하는 그러한 어, 부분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또 그 다음에 바닥에 정기적으로 청소를 통해서 어, 기름때가 묻어 가지고 미끄러진다든지 아니면 어, 청결이라든지 거기서 이제 박테리아라든지 이런 것도 생성이 될 수가 있고요. 자, 그런 관리들을 잘 해야 안전이, 안전이 유지된다는 거. 자, 바닥을 주기적으로 청소하고요. 만약에 바닥을 금방 청소해 놨다면은 미끄럼에 대한 표지판을 붙여서 그 미끄럽지 않도록 어, 미끄러지지 않도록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주어야 된다는 거. 자, 이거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다? 자, 미끄러운 곳에 미끄럼 방지를 해놔놓고 안내를 해놨을 경우에는 어느 정도 면책이 될 수 있다는 상황 아시고, 자, 이렇게 우리가 계단을 방금 닦았으니까 미끄러우니까 주의를 해라고 고지를 한 경우와, 자, 그렇게 고지를 하지 않고 이제 미끄러졌을 때 이제 보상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 꼭 보상뿐만 아니라 그런 문제 자체를 예방할 수 있도록 해야지, 문제가 발생되고 난 다음에 어, 후조치로 뭐 보험금을 지급한다든지 아픈 사람을 뭐 방문한다든지, 자, 이런 것들은 좀 문제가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보행자가 있다면 어떤 현상, 횡단 지역에 대해서 이제 좀 어, 제대로 페인팅이 되어 있다든지 어, 안전을 어, 책임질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지 그런 부분도 중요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같이 리더로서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안전이 필요한 이유와 어, 점검해야 될 어, 사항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자, 좀 쉬었다가 어, 계속 진행하겠습니다.